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남 창녕군 부곡면에 있는 집터, 대지가 아주 멋진 옛날 한옥입니다. 현장에 와서 둘러보니까 집터가 너무나 넓고 멋지고 좋습니다. 지상물은 4칸 기와집이 한 동 있습니다. 조금 있다가 내부를 보시겠지만은 내부는 현대식으로 깔끔하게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210평입니다. 마을 가장자리에 아주 위치를 잘 잡고 있는 창녕 부곡면 주택입니다. 지금 소개하는 창녕 시골주택 대지죠. 집터 위주로 한번 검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옛날 부잣집 맹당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촌집하고 약 80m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마을 공용 주차장입니다. 평소에 이곳에 주차를 하고서 약 1, 2분 정도 걸어 다니면 아주 편리하고 좋습니다. 참고해 주십시오. 진입도로입니다. 진입도로는 승용차는 마당 안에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대문입니다. 들어가는 입구 쪽에는 철 쇠사슬로 이렇게 대문처럼 걸어 두었습니다. 집터죠? 집터가 보면 도로보다는 약 1m 정도 우뚝 올라앉은 집터입니다. 마당으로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입구에 들어서면은 아주 좌우로 이렇게 가로수처럼 정원수가 반겨주면서 기분이 상쾌하고 좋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오늘 촌집은 대지죠. 210평입니다. 집터가 네모 반듯하고 너무나 멋지고 좋습니다. 앞마당이 정말로 넓습니다. 여러가지 과일나무하고 넓게 텃밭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마당 일부는 바닥에 지금 시멘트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를 편리하게끔 시멘트로 되어 있고 오른쪽에도 이렇게 넓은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 뒤편 한번 보십시오. 높은 산이, 푸르고 높은 산이 병풍처럼 집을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건물 측면입니다. 좌측편에 보면 표고버섯을 이렇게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건물 뒤편으로 가보겠습니다. 건물 뒤편에도 텃밭을 할 수 있는 공간이죠. 감나무가 많이 있습니다. 건물 뒤편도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건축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사칸 목조 기와주택입니다. 내부 구조는 측마루가 있고 방 2칸, 현대식 화장실 겸 샤워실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건축물 대장 등기가 있으며 주택 방향은 동향입니다. 현재 난방은 기름 보일러 시설이 되어 있지만은 보일러 기계는 연결이 안 되어 있습니다. 참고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건물 오른쪽에 조금 톡 튀어나온 공간이 있죠. 저기에 보일러실인데 보일러 선만 나와 있고 현재 기계는 없습니다. 내부 들어가기 전에 앞마당 모습 한번 보겠습니다. 들어오는 대문 쪽이고 앞마당이 아주 넓고 좋습니다. 앞집하고 간격이 있기 때문에 갑갑함도 전혀 없습니다. 우측에 문이 하나 보이죠? 여기는 화장실 겸 세면장입니다. 화장실 및 샤워를 할 수 있는 세면장 공간입니다. 문이 보이죠? 방하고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마당 앞쪽에 이렇게 수도가 있으며 추딴마루가 넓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서까래죠? 처마. 색깔이 좀 검정색으로 어두워서 그런데 채목은 아주 튼튼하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건물 앞쪽에는 샤시 문이 크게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좀 옛날 오래된 샤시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입니다. 방 두 칸을 한 칸으로 개통을 했습니다. 가운데 기둥이 보이죠? 주방 싱크대가 설치되어 있고 방 두 칸이 이렇게 한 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들어오는 출입문도 방금 들어온 곳하고 왼편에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 창문이죠? 창문이 좌우 양쪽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싱크대 옆에 문이 보이죠? 조금 전에 본 화장실하고 연결됩니다. 이렇게 화장실하고 연결이 됩니다. 흙집이라서 그런지 안에 들어오니까 시원합니다. 지금 날씨가 2시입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무더운데요. 실내로 들어오니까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마당에서 들어온 출입문이고 옆에 또 작은 문이 있죠. 문을 열고 나가면 작은 마루, 앞쪽 사시문하고 이렇게 연결되고 있습니다. 청마루입니다. 서까래나 대들보, 기둥 한번 보겠습니다. 채목이 아주 튼튼하고 멋스럽고 보존이 잘 되어 있습니다. 청마루가 니은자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 방과 방 사이에 이렇게 마루 공간이 있고 천장 한번 보십시오. 순수 흙으로 되어 있습니다. 순수 흙집이고 서까래 기둥, 대들보가 아주 튼튼하고 멋지고 좋습니다. 마루 맞은편에 또 창이 있죠. 맞바람이 들어오게끔 저렇게 창문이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문살도 아주 예쁩니다. 왼쪽에 보면 깨끗한 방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주인분은 주말용 주택으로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옛날 사칸 기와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샤시문으로 보이는 앞마당 모습입니다. 앞마당이 아주 넓어서 좋습니다. 다 둘러보았습니다. 요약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집터죠? 대지는 210평, 토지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만약에 새롭게 건축을 한다면은 40%까지 건축이 가능합니다. 마을 가장자리에 위치가 아주 좋은 부곡면 옛날 한옥입니다. 매매 금액은 1억 8,500만원입니다. 주택 내부가 깨끗하게 수리가 잘 되어 있어서 주말이나 여가 시간에 쉬어가는 주말용 촌집으로 사용하면 아주 좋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조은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